네, 여기 이제 혜광학교 하고 이제 사진 동아리 여기하고 어떤 그 인연이 됐는지 그 관계를 한번 설명해 주세요.
예. 아, 예. 이상봉 선생님하고 저는 시각장애인 학교에서 근무를 했었고요.
네. 아, 그러세요?
이상봉 선생님은 현재도 근무를 하고 계셔요.
아, 그래요?
예.
네.
왜냐면은 이제 사진 쪽에서는 프로 작가이기도 하고 이제 그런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인천에는 그런 어떤 센터들이 없으니까 작지만 한번 시작해보자.
음, 음,
그래갖고 저기 손바닥만한 그 갤러리를 시작한 거죠.
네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사진 전문 갤러리로서는 배다리가 그래도 전국에 육 대 사진 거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인천에 이제 처음으로 생기면서 사진 전용 공간이 된 거죠.
예,
그래서 삼 년 반 정도였는데 굉장히 힘들었지만 어떤 이제 궤도에 좀 이렇게 올라 있는 상태에서 또 이제 이 선생님이 퇴직을 얼마 앞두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이 아이들하고의 연계성, 그러니까 선생님이 사진 활동을 하는 거, 그리고 자기들과 관련된 그 사진을 이렇게 발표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들도 찍을 수 있는가라는가, 이제 그런 것도 있었고, 선생님이 얘네들의 작업을 시작했던 게 뭐였냐면 얘네들한테 꿈을 묻기 시작해서 꿈에 대해서 얘기를 못했던 거예요.
예. 아, 음, 네. 음,
그래서 왜 꿈을 못 꾸느냐. 그래서 애들 한, 한 명씩 한 명씩 상담을 하면서, 그러면 너는 정말 아무 그 제한이 없을 때 무엇이 되고 싶은가. 그 꿈을 묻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꿈을 물은 작품전이 일, 그러니까 첫 번째 선생님의 작품전 잠상이었어요.
음. 잠상?
네.
어,
잠상은 옛날 그 필름, 거기에 사진을 인하기 전에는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는, 그러니까 약품에 담그기 전에는 안 나타나는 그 상이 약품 처리를 하는 순간에 드러나잖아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너희들 속에 담겨있는 그것이 바로 잠상과 같다.
음, 아, 명언이네요.
예, 그래서 그것을 끌어내보자.
네. 음,
그것이 첫 번째 작품전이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갖고 있는 꿈을 이렇게 물건으로 하나를 대표해서 안고 있는, 너가 왜 그 물건을 들고 있느냐. 그랬을 때 나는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음,
그리고 왜 이런 사람이 되고 싶은지를 쭉 이렇게 얘기를 한 걸 선생님이 다 이렇게 정리를 해서 에세이식으로 해서 정말 사진과 그거를 같이 전시를 했는데 그게 굉장히 반향이 컸어요.
음. 아,
서울에서 했는데 혜화동 쪽에서 했는데 거기서 그냥 거기는 문인들의 거리고 생각이, 예, 그러니까 거기서 사람들이 막 나타나기 시작한 거여서 이걸 영화로 만듭시다.
대화도, 그렇죠. 어, 음, 아,
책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막 이렇게 된 거예요.
음,
그래갖고 동시에 배다리 갤러리가 의도치 않게 동시에 책과 영화, 갤러리가 동시에 됐어요.
음, 음.
다 오월 달에.
아, 그래요. 아,
오월 달, 팔월 달 막 이렇게 돼갖고 막 정신이 없었는데 그런 와중에 이렇게 되다가 애들이 본 거잖아요. 그러니까 꿈을 갖기 시작을 했고 같이 해보자 그랬을 때 학부형들도 별로 호응은 없었고, 왜냐하면 우리가 뭐 보지도 못하는데 무슨 사진을 찍어.
네. 아, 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대부분 질문하시는 게 보지도 못하는데 무슨 사진을 찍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얘네들은 그 묘미를 아는 거예요, 이제.
그렇죠. 어, 어,
처음에는 그래서 집에 있는 사진기 카메라 다 들고 갔어요. 조그만 것부터 큰 것까지 막 카메라들이 없으니까 사주겠냐고요, 처음에.
음, 그렇죠.
예.
어.
이제, 이제는 많이 그래도 저기 됐지만, 그랬을 때 얘네들도 내가 뭘 찍어서 뭘 어떻게 될까 상상을 못했을 거예요.
아, 음,
그랬는데 내가 찍은 작품을 보, 보는 사람들이 보고 감동을 얻기도 하고 얘기를 해주니까, 예, 나는 모르는데 내가 만든 작품을 통해서 누군가가 무언가를 얻고 있구나를 생각을 하니까 이제 뭔가가 이제 마음속에 변화가 이렇게 일어나기 시작을 하고 아이들이 꿈을 꾸기 시작한 거죠.
음, 그렇죠. 평도, 평, 평- 평가도 내릴 수 있고. 음, 음, 아, 예,
그래서 어저께 얘네들 이제 참가했던 애들, 이 중에는 이제 중학생, 고등학생, 그리고 처음에 스타트했던 그 친구들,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그거를 따가지고 잠상이라는 동아리를, 사진 동아리를 만들어서 이제 뭐 이제 몇 주마다 한 번씩 출사도 나가고 여름방학, 겨울방학 통해서 이제 뭐 단체로 여행 가면서 출사도 하고 이제 막 그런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졸업한 아이들도 떠나질 못하는 거죠.
음, 음, 아,
그래갖고서는 같이 그게 같이 동아리처럼 계속 가고 있는 거예요.
아,
일대 회장으로부터. 그래서 어제 애들 와가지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모습을 보면서 벌써 삼 년, 사 년이 지났잖아요.
음, 어,
근데 그 친구들 중에서는 벌써 이제 취업을 한 친구도 있고 그런 걸 보니까 제가 막 뿌듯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자기들이,
음, 네, 뭐 감정이 격하시죠. 예,
자기들이 말했던 그 꿈의 방향으로는 갈 수 없지만 자기들이 가진 능력 내에서는 여러 기관에 들어가서 어느 공단이라든지 아니면 복지기관이라든지 거기 가서 자기들이 배운 전문적인 기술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니까, 그래, 니네들이 보지 못하는 눈으로 스튜어디스도 될 수 없고 어떤 활동적인 거 그런 것들을 제한받을 수밖에 없지만 꿈을 가진 아이들은 뭔가를 이룰 수 있다는 거, 그걸 알기 때문에 이 작은 공간이지만 이 정말 뭐 북성동 그 인천 끝자락에서 바늘구멍 같은 그거를 지금 찔렀다 그래서 뭐가 그렇게 크게 부각이 되겠어요?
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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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하지만 누군가가 스타트 해놓고 한두 사람이 감동받은 사람들이 이곳을 통해서 세워질 수만 있다면 누군가 또 연결해서 가겠지요.
네,
그러니까 저희는 솔직히 어, 이걸 해서 어떻게 어떻게 그런 계획은 없어요. 솔직히.
음,
그냥 단지 몇 년 전부터 이걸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저도 그렇게 반대를 했는데 그렇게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걸 꾸며오면서도 많이 힘들고 했지만 이게 일 년 갈지 이 년 갈지 십 년 갈지 저희는 모릅니다. 솔직히.
그렇죠.
예.
가치는 이제 시간이 흐르면은 남들이 이제 인정을 해주죠.
그렇지만 예. 예. 그래서 누군가가 이게 일 년 만에 닿더라도 정말 누군가가 뭔가를 느꼈다면 그것이 우리 보람이라고 생각이 들고, 지인들이 오셨을 때는 조금 그래도 이해를 해주실 수 있으니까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음,
여기가 우리가 돈을 투자해서 만들었던 뭐였던 주인이, 주인은 주인이겠죠. 법적으로는 주인이겠지만 실질적으로 와서 같이 만들어주지 않으면 이 공간은 운영이 될 수 없습니다.
음, 그렇죠.
어, 그리고 이제 때로는 누가 오해할 수도 있겠지. 우리가 이렇게 했으니까 돈도 벌긴 벌어야 되겠지만 갤러리를 하나 내보니까 갤러리 사실은 마이너스잖아요.
네, 네.
적자잖아요. 다들 걱정했었죠. 어떻게 운영하려고 그러냐. 그러니까 애 아빠가 처음에는 자동차를 안 끌고 다녔어요. 월세 내려고.
아, 예.
근데 그게 또 안 되잖아요. 왜냐하면 또 막 기동력이 있어야지 작품 실어나르고 막 해서 지금도 막 그래서 가끔씩 나 차 안 타고 가고 싶은데 그 마음이 뭔지 알죠.
그렇죠. 예. 음,
그거 얼마나 절약되겠어요, 사실은.
예,
근데 그런 마음인 거고, 그냥 단순하게 정말 이 공간에 왔을 때 내가 꼭 도움이 아니라도 아, 이곳에 조금 꽃 하나라도 갖다 놓고 싶어요.
예,
그런 마음들이 모인다면 여기가 꾸며지고 이렇게 이어져 나갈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디자인해 주신 선생님이 중국촌이지만 중국 마을의 풍이지만 여기에 꼭 그거를 갈 필요 없이 아주 상징적으로 저희는 상상을 못했는데 붉은과 파랑의 대조로다가 이렇게 해놨을 때 저희는 아무 뭐가 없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지나다니면서 공사하는데 이쁘다 막 들어가고 싶다 그러는데 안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야.
음, 예,
그러니까 저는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음,
근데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산토리니에 다녀오신 작가분들이 우리 거 써라 이렇게 된 거예요.
음,
그러지 마시고 그러면 그분들의 작품을 정식으로 걸어드리면 어떻겠느냐. 그래서 이 층 보시면 산토리니가 전시돼 있어요.
아,
그렇게 해서 지금 벌써 이미 그렇게 만들어져 가고 있고, 너무 감사하게도 여기 그 경찰 그 관광 그분도 공사하는데 이거를 전화번호를 주시면서 여기 오픈하면 꼭 연락 주세요 그러더라고요.
방? 아,
근데 제가 차마 연락을 못 드렸어요.
음,
다 완성도 안 된 것 같고. 근데 먼저 보시고는 오늘 들어오신 거예요.
음,
다른 경찰들 분하고서 막 다 찍더라고요.
어,
그래서 왜 이렇게 찍으시나 그랬더니 올려드리고 싶어서요 그러는 거야.
어, 예,
제가 이제 혼자 속으로 기도한 거는 그냥 들어오면 뭔가 느끼고 가는 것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만 있어서 누가 오실지는 모르지만, 근데 그분, 그분이 벌써 이미 느끼시고 이제 주신 것 같아서 이 공간을 통해서 음, 제가 그 책과 영화가 만들어지는 가운데서 학교에서 근무하면서도 깨달은 게 많았지만 새로운 깨달음을 깨달았던 게 뭐냐면, 제가 처음 장애자 학교 근무할 때는 내 뒤에 누가 있었다는 걸 깨달았었어요.
음, 네, 네, 음,
그게 뭐냐면은 내 대신에 힘든 삶을 살고 있는 누가 대신 있었구나.
아, 음,
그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건 사실인데 그 영화를 보고 교육부 쪽에서 나오신 분이 시사회를 끝나고 나서 에이, 스펙타클한 것도 없고 뭐 좀 그런 것도 없고 반전도 없고 막 그런 얘기를 이제 누가 들은 거예요.
음. 그럼 이, 저기, 이걸 영화로다가 나왔었어요?
전에 학생들에 대한 영화가 있었어요. 삼 년 전에.
어, 삼 년 전에.
안녕하세요.
아, 이거 어디서 방영했었어요?
롯데시네마에서.
아, 이런 매스컴, 무슨 교육방송이라든지 이런 데서 한 게 아니고, 아,
예. 얘는 안 했어요. 예, 안 한 거로 알고 있어요. 그 되기를 바랬었는데,
그런 거를 채택해가지고서 교육방송 같은 데서 해가 이비에스 같은 데서 해야 되지.
이게 지금에라도 이제 좀, 근데 이제 그 영화를 만드신 그 감독님이 독립영화가 처음이셨대요.
음,
아주 순수한 분이셨는데, 일 년을 따라다니면서 얘네들 생활을 다 한 거예요.
아, 음,
학교, 집까지도 막 이렇게.
어,
그래서 너무 많은 내용을 한꺼번에 다 못 알려주잖아요. 그러니까 고민 고민을 하다가 모티브식으로 그냥 너무 안타까우니까 일 학년 조금, 이 학년 조금 그 대상자들을 놓고 이렇게 쭉 연결하다 보니까 어떤 스토리는 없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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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하나하나 애들마다 아주 특성적인 거는 있지만, 근데 저희는 그게 아니까 감동이 되지만 일반 사람들은 그냥 스토리상으로 보면 아무 감동을 못 얻을 수도 있는데 그 아이들 대화를 하나하나 들으면 굉장히 가슴에 팍팍 닿는.
음. 그럼 여기 해광, 해광학교 그, 거기를 모델로 해가지고 계속.
예, 예. 예, 해광학교 아이들. 예, 그랬었죠. 그래서 요번에도 사실은 다른 전시회부터 계획을 하고 있다가 그래도 우리 아이들의 잔, 전시회가 여기 스타트 전시회가 되는 게 좋지 않겠나.
음, 음, 음.
우리 아이들이니까.
그럼 두 분께서도 그 해광학교 거기서, 예, 거기서 근무하시면서, 아, 그, 퇴직하고요.
예, 이상봉 선생님 지금도 근무하고 계시고요. 예, 저도 근무했었고, 저는 퇴직했고요. 예, 예.
어, 예.
<laughs> 이 공간이 하여튼 좀 아름답게 뭐 포장될 필요도 없고 있는 그대로만 받아주면 되니까 저는 이제 어, 그 영화를 보면서 그 생각, 이제 그 다음에 제가 무릎 꿇고 회, 회개 내지는 반성을 했던 게 뭐냐면, 정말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만들었다면 하나님 분명히 사람들을 사랑한다고 그랬는데 얘네들을 왜 고통당하게 장애자로 만들었어?
아, 그, 좋은 일 하시네요. 예. 예, 그렇죠. 예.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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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말도 안 되잖아요. 근데 그 생각이 드는 특별한 사람들, 특별한 나의 아이들, 이 아이들이 만약에 이, 이 아이들한테 지어진 짐을 잘 감당한다면 나는 이들에게 정한자들보다 두세 배 축복을 이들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겠다라는 그 마음이 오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언제 기회가 되시면 학교에 한번 가보시면, 물론 얘네들도 똑같아요. 말썽쟁이도 있고 사고 치는 애들.
그렇죠. 예, 예.
근데 참 밝아요. 애들이 참 밝아요. 이 학교 아이들이.